<laughs> 어디 가세요? 갈 데도 없으실 텐데.
지금 걸음걸이에 분노가 느껴지시는.
아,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언니.
어, 왔어?
예. Làm gì em làm phụ cho.
어. Ừ, em phụ giùm chị mấy cái dọn hết mấy cái này, bỏ nước vô giùm cho chị trong này luôn ha.
Ờ,
ở trên này với cái này em dọn vô cho chị.
Dạ.
아, 여기 뭐 친구가 있으신가 보다.
Xong rồi em vô em phụ chị dọn mấy cái đồ trong này ra luôn.
Dạ.
Ừ.
Để em dọn cái này trước. Bỏ nước vô phải không?
아, 일하시는
일하시는구나. 돈을 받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하시는 거예요?
전 잘 몰라요.
몰라요?
어?
남편 생활비 주고 어, 조금 부족 생각하고 그래서 일했어요.
Hôm nay đâu vậy?
Đi đâu đâu.
베트남
베트남 쌀국수 하는데 보통 그러니까
되게 독특하긴 하네요. 왜냐면 쌀국수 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칼국수 집을 하시는 경우.
어? 어.
어.
아, 또 이게 같은 국수 라인이니까 뭐.
그러니까.
아니, 우리나라 사람이 쌀국수 집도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동네에서 도와주면 제가 그때그때 나가요.
정말 고되시겠다. 아기도 어린데.
아, 힘드시겠네.
Lúc này Nam Hy nó làm sao?
À...
Nhưng mà hai, hai mẹ con có cãi nhau nhiều?
이게 우리 남희 씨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엄마한테. 본인은 죽어도 저게 왜 어, 이해가 안 되지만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지금 왜 서장훈 씨 왜 째려봤어요? 지금 엄청 째려봤거든요. 왜, 왜? 그게 아닌데라는 뜻이에요? 아니면.
네, 보시죠.
아, 보래요. 아, 보래요. 아, 봐요? 예.
내가 볼 때는 이미.